안녕하세요, AVPLAZA 황과장입니다. 세상에 정말 많은 오디오 브랜드와 그리고 제품들로 가득합니다. 오디오 시스템을 마련하려면 앰프, 스피커, 그리고 소스기기, 케이블까지 구입해야 되고 생각해야 될 게 너무나 많습니다. 어, 꼭 한 번은 누군가가 좀 추천해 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 다들 해본 적 있으신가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황과장이 준비한 그 첫 번째 패키지, 바로 입문자를 위한 알짜배기 패키지입니다. 기능면이나 가격, 만듦새를 고려하여 가장 베스트셀러인 제품을 준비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번 패키지의 중심은 당연히 모니터 오디오 Bronze 시리즈 스피커지만 어, 앞서 영상에서도 심도 있게 다뤘던 만큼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알루미늄, 마그네슘, 합금 진동판에 골드 아노다이징 처리를 한 골드 돔 tweeter와 세라믹 코팅 알루미늄 마그네슘 mid bass를 탑재하여 강성과 정밀한 재생이 큰 장점인 스피커입니다. 가성비가 뛰어난 스피커인 만큼 가성비가 우수한 앰프를 매칭하였습니다. 바로 마란츠의 엠씨알 육일이와 데논의 알씨디 엔십오 올인원 네트워크 인티앰프입니다. 마란츠의 엠씨알 육일이는 이 채널에 육십 와트의 출력을 가지고 있고, 데논 알씨디 엔텐은 한 채널에 육십오 와트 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제품 모두 씨디 재생과 히오스 앱을 통해 타이달, 스포티파이, 튜닝, 디저 등 고해상도 음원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에프엠 라디오 청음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에어플레이 투, 블루투스, 와이파이 연결이 가능합니다. 차이점은 엠씨알 육일이의 경우 스피커 A, B를 지원하여 bi-wiring 연결이 가능하고 개별적으로 볼륨 설정이 가능하여 스피커 두 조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디오 아웃 단자를 통한 프리앰프 기능을 탑재하였습니다. 어, 엠씨알 육일이의 경우 블랙, 실버 골드 두 가지 색상으로 선택이 가능하고 알씨디 엔텐은 블랙, 화이트 두 가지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마란츠의 디엔에이를 갖추고 있는 엠씨알 육일이의 사운드 퀄리티는 디테일하면서도 화사한 사운드를 보여주고, 알씨디 엔텐은 데논의 편안하고 단단한 사운드를 보여주어 정밀하고 높은 해상력을 가진 모니터 오디오 Bronze 시리즈와 대단히 잘 어울리는 앰프군들입니다. 스피커와 앰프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패키지 구성의 마지막은 바로, 어, 턴테이블입니다. 턴테이블의 주인공은 레가의 Planar 원입니다. 레가의 제일 막내의 위치를 하고 있는 턴테이블로서 Planar 원 그리고 Planar 원 플러스가 있는데요. 둘의 차이점은 내장 phono 앰프의 유무입니다. Planar 원은 내장 phono 앰프가 없습니다. 왜 에이브이플라자는 Planar 원을 추천 패키지에 넣었는지 좀 궁금하시지 않으신가요? 바로 이 phono, 외장 phono 앰프를 구성품으로 포함하였습니다.
자, phono 앰프는 이에서 오 밀리볼트 정도의 엠엠 카트리지 출력을 적어도 백 배 정도로 증폭하는 앰프로서 턴테이블 내부에 장착된 내장 phono 앰프는 턴테이블의 모터와 그리고 전원장치로부터 노이즈의 영향을 받기 더욱 쉽습니다. 외장 phono 앰프를 추가하는, 어, 구성이 조금 더 사운드적인 퀄리티를 높이는 방안입니다. 레가의 턴테이블의 명성은 유명합니다. 간단한 세팅과 그리고 정밀한 조작감으로 아날로그 시장의 한 획을 긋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특히나 Planar 원의 경우에는 여러 매거진에서 입문자용 턴테이블 베스트셀러이기도 합니다. 고품질 카본 엠엠 카트리지가 기본 장착되어 있고 단단하고 정확하며 쾌활한 사운드는 엔트리급 가격과는 맞지 않은 놀라운 성능과 음악성을 자랑합니다. 색상은 블랙, 화이트 두 가지 색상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자, 턴테이블까지 알아봤습니다. 이제 필요한 건 케이블이겠죠. 어, phono 앰프와 앰프를 연결할 때 필요한 인터케이블이 필요하실 텐데요. 레가 Planar 원 턴테이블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이 알씨에이 인터케이블을 증정해 드리고요. 그리고 패키지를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스피커 케이블 오 미터를 드립니다. 모니터 오디오의 Bronze 시리즈와 베스트 매칭으로 구성해본 패키지 구입은 AVPLAZA 홈페이지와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그리고 위메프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또한 네이버 스마트스토어에서 구입하신다면 네이버 페이 포인트 적립과 그리고 첫 구매를 통한 할인 쿠폰도 당연히 적용되어 있습니다. 소비자가 대비 패키지 할인율을 굉장히 높게 책정하였습니다. 어, 패키지의 금액대는 백만 원대부터 이백만 원대까지 굉장히 다양한 금액대로 구성을 해 놓았으니까요. 처음으로 오디오 시스템을 좀 구성해 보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씩은 꼭 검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좋은 구성의 알짜배기 패키지는 계속될 겁니다. 그 제품들 놓치지 않으시려면, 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셔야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